어렸을 때 저는요, 만화가게에서 열심히 무협 만화를 보내면서 지낸 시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무협 만화들을 보면 상대방을 이기기 위한 치열한 대결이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선악 간의 치열한 대결이 있었는데요. 이 대결이 너무나도 재밌어서 저는 거의 날마다 만화방에 갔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없을 때는요, 아니 제가 어렸을 때 사실은 죄를 고백해야 되는데 아버지 주머니에서 슬쩍 해가지고 <laughs> 만화방에 갔어요. 아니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는 치열한 대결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단은 어둠의 무리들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강력하게 공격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공격들을 그의 깊으신 지혜로 다 막아주신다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 삶을 하나님이 이렇게 지켜주신다는 거 믿어야 돼요. 이런 치열한 대결을 보면요, 야, 성경이 마치 무협지처럼 흥미진진하구나 라는 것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그냥 읽으면 안 돼요. 하나님과 이 영적 세력의 이 대결, 그걸 보면서 읽을 때 성경이 정말로 재밌다라는 거예요. 사실 성경에 나타나는 어둠의 세력과 하나님의 대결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적으로 강성할 때는 사탄의 세력들은 절대로 전면전을 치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전면전 하면요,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의 믿음이 더욱 강력해지기 때문에 그들은 전면전 안 치릅니다. 우리나라도 과거에 보세요. 일제 식민지 때 보니까 교회가 전면적으로 핍박을 받을 때 당시의 신앙인들의 믿음이 어땠습니까? 불같았어요. 뜨거웠어요. 강렬했어요. 그러기에 사탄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적으로 강한 상태에 있을 때는 전면전보다는요, 우회 전략을 펼칩니다. 교란 작전을 사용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하나님의 백성들 속에 영적 나태와 죄라는 바이러스를 심어 넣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영적으로 나태하게 만들도록 욕해요. 서서히 서서히 그래요. 그리고 죄로 타락시키고 부패시켜서 그들을 무너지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어둠의 세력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죄의 노예로 지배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처럼 어둠의 세력들이 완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제압하고 그들을 지배하게 되면, 아니 하나님도 사탄처럼 전면전을 안 펼치세요. 이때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전략이 있는데요. 사탄의 세력들의 노예가 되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요, 어떤 전략을 사용하시느냐 하면 그 사명을 감당할 한 사람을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둠의 세력들에 대한 대반격을 시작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야, 하나님이 사용하는 그런 한 사람이 돼야 돼요. 그죠? 야, 얼마나 멋져요. 이 중세시대 때 보니까요, 교회를 사탄이 완전히 타락시켰을 때 하나님은 마틴 루터라는 한 사람을 세워서 전 세계 교회를 일깨웠고 그 교회들을 완전히 개혁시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19세기 당시 미국의 상황도 보니까요, 백인들이 흑인들을 노예로 만들어서 몹시 학대할 때도 그 당시에 얼마나 백인들이 노예를 이 흑인들을 학대했느냐 하면요, 흑인 노예가 도망가지 못하게 하려고, 달아나지 못하게 하려고 발가락을 다 잘라가지고 뛰지 못하게 만들었어요. 야, 이렇게 학대할 때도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링컨이라는 한 사람을 세우셔서 그들에게 자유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사탄이 전 인류를 죄의 노예로 지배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 인간들을 죄와 사단의 노예로부터 구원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요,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전략 전술을 자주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자주 바라봐야 됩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가 그런 인물 중에 하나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모세를 통해 애굽에서 고생하고 있었던, 노예 생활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둠의 세로부터 구원하셨어요. 하지만 모세가 이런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 그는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이라는 긴 실패의 기간을 경험했다라는 겁니다. 바로 오늘 본문은 모세가 무엇 때문에 이 실패의 삶을 살게 되었는지 우리에게 알려준다는 거예요. 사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는요, 이 40세 건장한 성인이에요. 바로의 궁전에서 온갖 학문과 지식과 무술을 배웠고요, 음식도 잘 먹었기 때문에 아주 몸집이 컸어요. 그렇게 추측해요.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는 왕자의 수업을 받았기 때문에 실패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완벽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실패를 했다는 거예요. 오늘날로 얘기하면요, 어려서부터 좋은 훈련을 받고요, 좋은 학교를 나와서 미래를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되었지만 모세는 실패한 인생을 살게 되었고 살인죄로 지명수배를 받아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간 불쌍한 인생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미디안 광야는요, 당시 세계 최고의 문명인 이집트 사람이거든요. 당시 이집트는 오늘날 미국과 같은 나라예요. 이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사람이 살만한 곳이 못 되는 곳이에요. 그 땅은 이집트 사람에게는 짐승이나 사는 곳으로 여겨졌던 열악한 지역이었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어려서부터 왕궁에서 생활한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다는 것은 그야말로 인생의 가장 처참한 바닥까지 내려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영적으로 깊이 보면요, 모세에게 찾아온 이 실패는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있는 실패였다라는 거예요. 인생에는 실패가 그냥 실패가 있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망하는 실패가 있는 것이 아니야. 그건 사탄 마귀가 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실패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실패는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있는 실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의 실패를 통해 모세를 어떻게 만들으셨냐. 모세가 사실은 좀 많이 배워가지고 교만했거든요. 그래서 겸손과 인내의 사람으로 만드시고요. 미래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40년을 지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견디게 하기 위해서 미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살아가야 할 광야라는 험난한 곳을 미리 그에게 체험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실패를 통해서 모세를 준비시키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의 실패를 통해 하나님은 인간의 실패도 변화시켜서 위대한 성공으로 바꾸실 수 있다는 능력의 하나님임을 오늘날 실패를 많이 겪고 있는 우리들에게 알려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 자주 겪는 여러분들, 여기서 성공한 분 별로 없잖아요. 아예 낙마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면 나도 모세처럼 단번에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손을 봐야 돼요, 우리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성경에 기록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전해주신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건 뭐냐? 이 모세의 실패를 거울 삼아서 우리가 실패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성공하는 인생을 살게 하기 위한 교훈을 주기 위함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모세의 실패를 거울 삼기 위해서 과연 야, 모세가 이런 것 때문에 실패했는데 나는 이런 것들이 있는가, 이런 것을 거울 삼기 위해서 모세가 왜 실패했는가, 그 이유를 이제 사실은 오늘 한 주에 다 끝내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너무 길어져서 여러분들이 힘들어요. 그래서 이 두 주나 세 주간에 함께 나눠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 첫 번째는요, 모세는 자신의 의가 충만했기 때문에 실패했다라는 거예요.
사실 모세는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하신 비밀한 계획이 있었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신은 다른 히브리인들과는 달리, 아니 그 당시 히브리인들은요 정말로 무민 정책을 이집트 사람이 펼쳤기 때문에 못 배웠어요. 근데 그런 히브리인들과는 달리 나일 강가에서 기적적으로 구출되어서 이집트 공주의 양자로 궁전에서 생활하면서 당시 최고의 교육을 받게 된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라는 하나님의 준비였다라는 것을 느끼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또한 그는요, 유모였던 그의 친어머니, 여러분들 그 이야기는 아시잖아요. 바로 이 그의 유모인 요게벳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조상들에게 그 후손들이 4대 동안 이집트에서 임시적으로 머물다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을 약속하셨다라는 것도 배웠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역사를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관심을 많이 가졌을 거예요. 창세기 15장 15절과 16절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너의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에 돌아오리라. 아멘. 또 아들 요셉의 초청으로 이집트에 내려가던 야곱에게, 사실 야곱은요 이집트에 내려가는 것이 주저주저했어요. 왠지 아세요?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땅이었거든요. 근데 이 약속의 땅을 떠나려고 하니까 얼마나 주저되게 했습니까? 그래서 이 야곱이 주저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나타나셔서 창세기 46장 3절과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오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4대 만에 가나안 땅으로 아브라함과 야곱의 후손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이 하나님의 약속이 모세는 알고 있었거든요. 바로 이 약속이 이루어질 때가 다가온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에 모세는요, 야, 이 약속이 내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확신했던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요, 늘 이 소명의식에 가득 차 있었는데 하루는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아가서 그만 오늘 본문의 사건을 일으키고 만 거예요. 이 사건에 대해서 사도행전 7장 22절과 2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이 능하더라. 여러분, 이 모세가요, 말이 어눌하다고 얘기했잖아요. 원래 알고 보니까 사도행전 말씀을 보니까 모세가 말에 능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많이 배웠잖아요, 모세가. 그러다 보니까 그 교만함을 하나님께서 낮추시기 위해서 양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40년 동안 양들하고 생활하다 보니까 말이 어눌해진 거예요. 자, 그래서 하여튼 그렇지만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이 능하더라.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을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저 바로 오늘 본문에 대해서 사도행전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동족들을 돌보기 위해서 소명의식을 가지고 동포에게 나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런 소명의식을 가지고 나갔던 모세는 어떤 이집트 사람이 같은 동포인 히브리 사람을 막 때리고 있는 것을 보고 야, 의분이 일어난 거예요. 분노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에 그는요, 이 애굽 사람을 어떻게 하느냐, 몰래 끌고 가지고 쳐 죽여서 모래 속에 감췄다라는 겁니다. 야, 이런 모습 보면 어때요? 마치 일제시대 때 독립투사같이 멋진 모습 아닙니까? 동포를 도와주는 그런 멋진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날 모세는 자신이 동포를 위해서 멋진 일을 했으니까 알아달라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나아갑니다. 마침 이때 히브리 두 사람이 막 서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모세는요, 야, 의가 충만하고 자신의 충만한 의로 그들의 싸움에 개입하는 거예요. 사실 이 자기 의가 충만한 사람은요, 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남을 쉽게 판단해요. 오늘 본문 13절에 보니까 자기 의가 충만했던 모세도 그 자초지종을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자기가 생각하기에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 아니 너가 어찌하여 같은 동포를 치느냐라고 훈계를 합니다. 그러자 이 훈계를 받은 히브리 사람은 오늘 본문 14절에서 모세에게 이렇게 화를 냈어요. 아니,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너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 그거 봤는데 너도 나를 죽이려느냐?
라고 이렇게 반응을 한 거예요. 참 암담한 반응이죠. 그렇죠? 참 암담한 반응이에요. 이런 모습은 우리 삶에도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나이가 점점 들면서 느끼는 게 뭐냐 하면, 저는 좋은 마음으로 젊은 사람들에게 나의 기준과 나의 경험과 나의 시각으로 그들의 삶에 대해서 교훈을 해주면 좋은 반응이 나올 것이다 라고 기대를 했는데, 아니 오히려 대부분의 젊은 사람들은 그 마음을 닫더라고요. 저 딴에는 멋진 교훈을 해주었는데 그들은 오히려 아니 저 사람 이상한 분이야, 왜 내 인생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자기 마음대로 뭐라고 해? 라고 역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왜일까요? 그것은 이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요, 내 의가 충만해져요. 내 경험이 너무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방식대로 내 얘기만 하려고 하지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안 듣는다라는 거예요. 다 경험해 봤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참 재밌는 게요, 이게 젊은 사람들이 세미나 하는데 가보면은 질서 있게 한 사람이 얘기하면 남들이 잘 경청해요. 근데 조금 연세 드신 분들이 세미나 하는데 가보면요, 딴 사람들이 얘기 안 듣고 자기 얘기만 자꾸 해요. 다 많은 분들이. 교회에서도 많은 어른들이 젊은 사람들과 관계가 잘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자신의 시선으로 젊은 사람들을 너무 판단하고 평가하고 가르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요사이 이 통계 조사에 의하면 한국교회가 점점 30대와 40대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간다고 이 통계가 나왔어요. 그 이유가 바로 뭐 때문이냐? 이 30대와 40대는 사회적으로 또 직장과 가정에서 해야 하는 일이 너무나도 많고요. 교회 안에서 과거에는 달랐는데 교회 안에서는 과거에는 30대, 40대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교회 안에서도 30대, 40대의 숫자가 점점 줄어들어서 소수가 되었는데 이 교인들이요, 그들을 배려하기보다는 이제 야, 이제 젊은 너희 30대, 40대가 교회 주축이다. 그러니 너희가 이제 일을 열심히 해야지 하면서 그들에게 일을 과중하게 맡기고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들면 가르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통계를 조사하면서 발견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요사이 신앙이 있는 젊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는 것에 부담을 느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거나 가난 성도로 바뀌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가난 성도란 신앙은 갖고 있지만 교회는 나가지 않는 교인들 얘기를 해요. 참 안타까운 현상이죠.
요사이 교회들은 가만히 보니까요, 새 신도들이 교회에 나오면 온갖 사랑과 배려를 다해서 정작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정작 교회 어려운 일을 도맡아온 젊은 세대에게는 사랑과 배려보다는 비평과 평가와 버거운 짐들만 부과했다라는 겁니다. 많은 교회들이 이런 모습들이 나타난다고 통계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왜 이런 모습이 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건 바로 앞에서 말한 이 자기의가 우리 기성세대에게 가득해가지고 바로 우리의 잘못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나의 의로 아내와 남편이 서로 판단하기 시작하면 가정이 올바르게 설 것 같은데, 내 얘기한 대로 상대방이 맞춰주면 가정이 올바르게 설 것 같죠. 그 내 기준이 오히려 불화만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나의 판단으로 당신은 이런 점이 문제야 라고 서로 판단하고 고치려고 하면 이해와 사랑보다는 부부싸움만 가정에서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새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가정이 깨지냐? 요새 젊은 사람들도 가만히 보니까 자기 의가 너무 가득해. 자기 기준이 너무 강력해. 자녀에게도요, 내가 널 위해서 이렇게 희생했는데 왜 이런 행동을 하느냐라고 판단하는 마음으로 자녀와 대하면요, 오히려 자녀가 아니 어머니, 아니 누가 어머니 보고 희생하라고 하셨어요 라고 반문하면서 자녀들이 부모에게 마음의 문을 닫는다라고 상담학자들은 얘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왜 우리 삶 속에 이런 모습들이 나오냐 하면 그것은 자신의 의가 충만한 상태로 상대방을 접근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모세도 자신은 이런 멋진 일을 한 사람이야 라는 자기 의를 가지고 히브리 사람들의 싸움에 개입했기 때문에 쌀쌀 맞은 반응을 얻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교회나 가정이나 사회에서 아무리 모세처럼 방향성도 맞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소명의식을 가지고 접근하더라도 자신의 의가 충만해지면 꼭 실패한다, 반드시 실패한다라는 것 우리는 명심해야 돼요. 내가 이런 의가 있으니, 내가 이런 경험이 있으니, 내가 이러한 가치관이 있으니 너희도 이런 나의 의의 기준에 맞추라는 방식으로 상대방을 접근하게 되면 반드시 실패하고 불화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신앙생활과 모든 삶의 영역에서 나의 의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은 위험하다라는 것을 늘 명심하시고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께서는요, 사람을 대하거나 어떤 일을 겪을 때 자기 충만한 의를 가지고 접근하면 절대로 안 돼요. 대신에 성령에 충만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배려와 넓은 마음으로 서로를 대하다 보면, 야, 그렇게 되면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이 가는 곳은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사랑과 이해와 배려와 용서가 충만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부디 이런 역사가 이제 우리 성민교회는 올해부터 불같이 불같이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역사 일어나도록 하나님께 우리는 우리 성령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고요. 간구하는 저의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